통상 술은 병 단위로 주문하지만 8, 90년대까지는 잔술 문화가 남아 있었죠. 소주나 막걸리 등 서민이 즐겨 찾는 주류가 대상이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잔술을 파는 일이 보편적이었고 잔술만을 취급하는 프랜차이즈 업체가 성업하기도 했는데요. 잔술에 담긴 의미는 배려였어요. 파는 사람보다 마시는 사람의 주머니 사정을 먼저 생각했죠. 지금은 대부분 사라졌지만 종로 탑골공원 뒤에서 아직 명맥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곳은 은퇴한 중장년층이 즐겨 찾는 핫플로 유명하죠. 그중 한 곳인 부자촌은 소주와 막걸리가 한 잔에 1,000원이라고 해요. 빈대떡, 단무지 등 넉넉한 인심은 덤이죠. 하지만 천정부지로 오르는 물가엔 당해낼 재간이 없다고 합니다. 소주는 예전 커다란 종이잔에서 작은 스테인리스 잔으로 바뀌었고 손바닥만 했던 막걸리 잔도 3분의 1 크기로 작아졌어요. 최근 정부가 주류면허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을 공포하면서 지난달 28일부터 술을 병이 아닌 잔으로 판매하는 잔술 판매가 모든 주류에서 허용됐어요. 과거 주세법은 병이나 캔에 담긴 술을 임의로 가공 조작하는 걸 금지했는데요. 병이나 캔 형태 그대로 팔아야 한다는 의미였죠. 다만 주류에 탄산이나 다른 주류를 섞는 행위나 맥주를 빈 용기에 담는 행위만 예외로 했어요. 그러나 위스키나 와인, 소주, 막걸리, 사케 등의 잔술 판매는 명확히 규정되지 않아 법과 실생활 사이에 괴리가 있었습니다. 정부가 뒤늦게 술을 잔에 나눠 파는 행위를 주류 판매업 면허 취소의 예외 사유로 인정한 것이죠. 그렇다면 잔술 판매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잔술에 대해 호의적인 반응도 있으나 대부분 장기적인 음주 문화로 여기기보단 일회성 경험으로 인식하고 있는 듯해요. 잔술 판매는 부어라 마셔라 하지 않는 MZ세대 술 문화에 맞는 법률이기 때문에 MZ세대가 주류를 적게 자주 소비하는 문화가 생길 거라는 의견도 있어요. 반면 많은 전문가들도 위생적인 면을 지적하기도 해요. 다른 손님이 남긴 술일 수도 있고 술 재사용에 의한 위생 문제가 우려된다는 의견인 거죠. 또 상인들 입장에서 한 잔을 팔든 한 병을 팔든 기본 밑반찬이 필요한데 잔술만 시킨다면 영업이 어려워서 앞으로도 잔술을 판매할 계획이 없다는 의견도 있다는군요. 잔술 판매가 다양한 술을 입맛에 맞게 조금씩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도 떠오르고 있지만 음주운전 가능성을 높일 것이란 우려도 있어요. 잔술 판매가 앞으로 소비자 선택권을 넓히고 과도한 음주를 줄이는 긍정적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네요.